저 후레쉬가 안 나옴.
아, 내
<clears throat>
퀘스트템도 못 먹고, 씨. 봅시다. 아, 이번엔 왜 안 싸우냐?
아까 너무 생각 없이 기숙사로 달렸나봐. 천천히 가야겠어.
네.
아니면 잘 갔어, 잘 갔어. 수류탄이 좀 약간 그거였는데 에바였는데 잘 갔어 우리.
근데 너무 많았어. 아니 다인큐 양각으로 잡힐 줄은 몰랐어.
나 이거 그렇지.
박스 하나 먹고.
오케이.
맛있는 거 주세요. 피피탄.
그래도 난 뛴다.
에이. 오, 누구야?
사운드.
씨발.
어디 있으면? 오케이, 오케이. 건물, 건물.
아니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앞에서 죽었어. 이거 AM 아,
어딨어?
PMC.
여기, 여기.
나 잠깐 피 채우는, 나 피 채우는 중.
오케이, 오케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오케이.
째고 있음. 잘 잡았다.
아니 뭔 PMC가.
나이스. 조심, 조심. 철조망 소리. 들어온다.
사운드, 사운드. 오케이.
여기 들어온다. 문 한번 열어볼게요.
오케이.
계십니까? 아까 막 쉼 소리 났는데. 건물 진입. 계단 확인하고, 앞에
오케이.
나도 진입.
보고, 왼쪽 보고.
오케이.
문 닫고 나오.
야 1층 뭐?
자, 1층, 1층, 1층. 나 1층. 오!
나 계단 문, 나 계단 문.
잡았음, 1층.
오케이. 계단 없고.
Scav.
일단 문 닫는다.
저 일단 문 닫고.
일단 문 닫아. Defense on.
여기 퀘스트템 있다. 나이스.
템 먹어, 템 먹어.
아, 토즈 아까, 아, 못 갖고 나왔구나. 죽어가지고.
네 발.
몇 발짜리지? 아, 네 발짜리네. 문 열렸나?
2층 올라감. 2층 진입 중.
예.
그 밑에 나요, 밑에 나요.
2층 진입. Clear. Clear.
2층 올라가는 중.
Clear. 오케이.
2층 올라오는.
2층 왼쪽 클리어. 왼쪽 cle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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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클리어. 2층 클리어.
그리고 3층 갑시다.
오, 클리어.
아야, 아야.
문 열어.
오, 소리, 소리.
사운드.
오케이.
밖에.
밖에 오케이. 나 3층 올라가는 중.
오, 밖에, 밖에.
밖에.
오케이, 오케이.
2층 밖에.
나 1층으로 내려감, 다시.
오케이. 나 3층에서 써줄게.
오, 오, 튄다. 2층 밖에.
오케이. 발견, 발견, 발견.
잡았음.
하나 다운, 하나 다운. 어, 하나 다운.
나이스.
오케이. 없는 것 같아.
이게
오케이, 이제 3층으로 합류함.
밖에 안 보여.
3층, 3층, 3층.
밖에 안 보임.
안에 나.
어.
정구? 제발.
이거에 뭐가 있을까?
아직도 정보를 못 모았어.
에이씨, 열로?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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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어, 글로 글로.
쭉 달려.
안녕하세요.
쭉 끝까지.
쭉 달려 쭉 달려. 옆동으로 가야 돼.
안녕하세요.
어, 옆 건물. 어, 그쪽. 저기 있다.
어.
발견.
다운.
저기 있다.
아우씨, 안 보여. 수류탄 던질게.
여기 밑에.
장전, 나 장전. 장전.
오케이.
밑에 나우 재장전.
수류탄.
하나 지하로 내려감.
어!
죽었어?
한. 아니, 안 죽었어.
나 올라오는 거 보고 있을게. 올라오는 놈 있으면.
오케이.
일로 온다, 지금 뛰어온다.
나 치료 좀.
나도, 나도.
치료 좀. 치료 좀.
오케이, 내가 올라오는 거 째고 있어, 계속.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PMC야.
어, 오케이, 오케이. 올라와봐, 올라와봐. 올 거면 와봐.
와, 팔 바로 날라갔네.
나도. 나 골절도 당했다.
나 대충 위치 아니까 수류탄 던질게.
오케이.
사운드.
몰핀, 나 몰핀 주사 중.
오케이.
오케이.
오른쪽에 있다.
한 던질게. 또 던질게.
오케이. 오, 저쪽으로 쏜다. 저기 있다.
2층 쪽에?
2층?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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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여기 뭐라 해야 되냐?
다른 거 그냥 불빛이 반짝거리는 거였어.
하얀 표지판 있는데. 뭐야, 저 입간판.
아, 저기 있어? 랩?
아, 그 레이저, 오른쪽 거. 그 뒤에 있었어. 가운데 기둥에 있는 거. 하얀 간판.
여기, 여기, 여기?
아, 에.
아, 여기 이거 말한 거다. 이거, 이거, 이거. 레이저 지시한 중. 레이저 지시 중.
여기?
저기 뒤에 있었어. 뒤에. 뒤하고 오른쪽으로 빠졌거든. 오케이, 한번 내려가 봄.
사운드. 내려온다. 걸어온다.
내려간다고?
내려가자. 나도 내려가.
여기 2층에도 올라올 수가 있나?
모름.
여기 쪽은 처음인데? 어, 문 열리네? 어, 홀리 쉣.
나 계단 보면 나 계단. 계단 나야.
어, 같이 가자. 같이 가자.
오, 여기 의료템 있다.
오른쪽 사운드, 오른쪽 사운드, 계단 오른쪽 사운드.
사운드.
오케이, 사운드 확인.
여기 아니야. 여기 방 막혔어.
뛰어온다.
어, 여기 뭐야?
문이 없는데 여기?
밖에 있다.
어디야, 어디야? 밖에 못 봐.
오케이, 잡았음. 엎드려 있어, 엎드려 있어.
올라간 중, 올라간 중, 올라간 중.
잡았음. 아, 그 잡았음.
올라가자, 봉이나.
한 놈 잡았어요?
한 마리 더.
오케이.
한 마리 더 있어.
오케이. 2층, 2층.
2층 오케이.
우측 빨간 문. 우측 빨간 문. 게이트.
게이트 우측 빨간문, 게이트 우측 빨간문. 오케이, 오케이. 오, 오케이. 아, 정문 있다.
나이, 나이, 나이.
컷.
또 있다.
한 마리 더 있어.
오케이.
아니, 건물 고립돼 있는 건물이잖아 이거. 나 올라가. 나 3층 올라감. 나 3층 올라감 나.
오케이.
나 옥상.
나 1층에 있어 계속.
오케이, 저 2층.
어디 위치 브리핑 한번 해줄래?
1층 1층 1층.
나 1층 내려간 중.
1층 컷.
저 가방 누가, 아, 저 올라와 있다.
나 1층 내려간 중.
Scav 다 올라와 있어, 지금.
1층 한 마리 더.
깜빡깜빡 나입니다.
나야. 1층 여기 한 마리 잡았고 한 마리 더 있다.
어. 어, 온다 온다 온다. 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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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어어. 어어어 나 빠꾸 났어. 잠깐만. 치료 좀.
어딨어? 공균이, 오케이. 밑에 있고.
나 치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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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료.
다 1층 있어요?
치료 치료. 아니 나 오른쪽이라 그래가지고 오른쪽 쏘는데 미안하다.
다 1층임?
너였네.
어 1층.
어, 다 2층 다 2층에 우리.
오케이, 깜빡, 깜빡.
있어? 피 채울 수 있어?
깜빡, 깜빡.
어 있어 있어 있어.
깜빡, 깜빡. 깜빡, 깜빡.
야, 우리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오, 얘 모임. 와, 총 모임.
그 1층에 밖에 나가면 빨간 문 있지. 거기 안쪽에 한 마리 더 있거든.
어. 오케이, 안쪽에 한 마리. 오케이, 확인.
한 마리는 잡았고.
이거.
아 플래시 존나 아프네. 나 오클 갑바인데 그냥 뚫리네.
<laughs>
우측에 빨간 문, 오케이. 아래도 확인하고. 빨간 문이면 여기 연결된 것 같아.
빨간 문 들어갔다고?
어.
응, 잠깐만요.
조심.
계단 아래.
사운드! 뒤쪽.
사운드 사운드 뭐야?
뒤쪽.
지하 지하.
지하 나임, 지하 나임. 지하 올라오는 중, 올라오는 중, 올라오는 중, 올라오는 중, 올라오는 중, 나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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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임.
밑에 밑에 지하 지하.
아까 거기에 있죠? 오케이. 이거
어, 뭐야?
잡았어?
나, 이거 나, 이거 나, 이거 나.
씨발 나 쏘는데 나 쏘는데?
오, 오케이, 오케이. 조심, 조심, 조심. 오, 위에 있다.
밑에.
위에, 위에, 위에 내가 보고 올게. 위에 거 잡음.
오케이, 위에 다운.
성훈이 형 뒤에.
성훈이 형 뒤 같이 잡았음.
다운 다운.
위에 내가 보고 있을게요.
다운 다운.
예.
오케이. 나 여기 밖에 보고 있어.
아, 새끼.
다 잡았어?
지하. 어, 지하 다운.
한놈 누구 걸어온다.
어디?
빨간 문 쪽. 아닌가? 파란 천막 뒤인가?
맞아 맞아 맞아.
위에.
위에 위에.
위에 위에 위에.
잡았음.
다운 다운 다운.
예.
치료 다 됐어?
어 다 됐어.
이거 걷는 소리 누구임?
나 아님.
저도 아님.
아 오케이. 아 맞아 맞아.
위에 있음.
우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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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야. 오케이.
아, 캐스템 하나도 안 좋네. 뛰는 거 누구임?
사운드.
사운드 사운드.
2층 아니, 2층 아니지. 우리 팀.
어 아니야.
1층 1층 1층.
1층 1층 밖에.
사운드.
저기 있다.
다운. 다운 다운 다운.
컷 밑에 컷.
어, 걔 죽었어 죽었어.
발 어디 있어? 위치 브리핑 좀.
나 여기 가운데 건물.
나 2층. 건물 2층.
2 층.
나 노란색 이거 탱크 앞에.
형 2 층.
라이트 보여?
오케이. 나 빨간 거.
깜빡거리는 거.
빨간 문?
빨간 문. 나왔어 빨간 문.
네.
나 가운데 문, 나 가운데 문. 가운데 그 건물.
오케이.
건물 나간다. 하나, 둘, 셋.
오케이.
나 나왔어.
나이스.
우리 주인공 먹으러 가야지.
아 탄이 없네.
나 탄 없어 이제.
아까 PMC 죽인 애들. 우, 다 날아갔다.
난 샷건 뿐이야 이제 탄.
<laughs> 나이스, 나이스. 6분 남았네.
3이면 좀 반대편인가?
네, 바로 정면.
일로 오면 돼. 일로 오면 돼.
어, 여기 쭉 가면 되는 거잖아. 3번.
아 일로 오면. 일로 가면
여기 보스 안 나온 것 같아.
어 안 나왔어. 확률이 30% 라서 근데 30% 치곤 존나 잘 나오긴 하는데.
개새끼들아, 이게 30%라고.